영월 살기 좋은영월TV. Yeah.
일본 히가시카와정 방문단이 영월을 찾아 도시간 이해와 협력의 폭을 넓혔습니다. 동강사진박물관 20주년 특별전시 전후의 시선전이 내년 4월까지 열립니다. 영월군 문화도시 조성사업의 성과를 알리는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삼돌이마을 333 김장축제가 지난 14일부터 사흘간 무릉도원면 운학리 일대에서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살기 좋은 영월TV입니다. 이번 주 영월에서는 문화와 축제 그리고 국제교류까지 다양한 소식들이 활기차게 펼쳐졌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일본 홋카이도 히가시카와정 관계자들이 지난 9일부터 11일까지 사흘간 영월군을 방문했습니다. 기쿠치신 히가시카와정장을 비롯한 20명의 방문단은 영월군의 문화, 관광, 복지 분야 주요 현장을 돌아보며 양 도시 간 이해와 협력의 폭을 넓혔습니다. 영월군과 히가시카와정은 각각 동강국제사진제와 국제사진 페스티벌을 개최하는 사진예술 선도도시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방문단은 동강사진박물관에서 동강국제사진제 수상작을 비롯한 전시작품을 관람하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방문단은 이 밖에도 청령포원과 젊은달 와이파크, 예밀 와이너리와 같은 관광명소를 방문해 영월의 자연환경과 문화 콘텐츠를 체험했습니다. 방문 둘째 날인 10일에는 좌담회를 열고 행정과 문화, 관광 분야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영월군과 히가시카와정은 지난 2010년 문화교류 협정을 체결하고 다양한 분야의 교류 협력 활동을 지속해왔습니다. 동강사진박물관 20주년 특별전시 전후의 시선전이 지난 10월 24일 시작돼 내년 4월 12일까지 동강사진박물관 본관 제1, 제2 전시실에서 이어집니다. 2005년 대한민국 최초의 공립사진 전문박물관으로 문을 연 동강사진박물관은 올해로 개관 20주년을 맞는데요. 이번 전시에서는 동강사진박물관이 지난 20년간 수집해온 소장품 중 한국 사진 발전에 영향을 끼친 주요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제1전시실에서는 역대 동강사진상 수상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 대한 다양한 주제의식과 담론을 담아내고 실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작품을 엄선해 선보입니다. 제2전시실에선 한국 사진의 과거와 현재를 한눈에 짚어볼 수 있습니다. 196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의 한국 다큐멘터리 사진 대표작을 비롯해 1980년대부터 현재까지 한국 사진의 중흥기를 이끈 작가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주민과 관광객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랍니다. 영월군의 문화도시 조성사업 성과를 알리고 주민과 함께 다채로운 문화적 경험을 나누는 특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영월문화관광재단 문화도시센터가 주최한 2025 영월 문화충전 페스타가 지난 15일과 16일 양일간 영월 스포츠파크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단순한 성과보고회를 넘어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즐기고 문화도시의 의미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는 축제로 꾸려졌습니다. 행사장에는 문화도시 영월을 알리고 그간 추진된 사업 성과를 소개하는 홍보존이 마련돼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특히 문화를 충전한다는 의미의 다양한 충전 미션이 진행돼 재미를 더했는데요. 참가자들은 올해 개발된 영월체를 따라 써보고 퀴즈에 참여하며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즐겼습니다. 난타와 사물놀이, 통기타, 국악과 같은 다양한 장르의 지역예술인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버블쇼와 마술쇼도 진행돼 꼬마 관객들도 신이 났습니다. 축제 현장에 추억을 남길 수 있는 페스타 사진관을 비롯해 크리스마스 양말과 키링 등의 소품 만들기 체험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삼돌이마을 333 김장축제가 지난 14일부터 16일까지 사흘간 무릉도원면 운학리 삼돌이마을 일대에서 개최됐습니다. 삼돌이마을 부녀회에서 품질 좋은 영월산 절임 배추로 김장을 담가서 가져가는 축제인데요. 실속 있는 가격에 믿을 수 있는 재료로 직접 김치를 만들고 다양한 지역 문화도 체험할 수 있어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하루 4번 진행된 김장 체험마다 가족 단위 참가자들이 몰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축제 이름인 333은 없는 것 3가지와 있는 것 3가지, 그리고 3가지 즐거움을 누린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인공조미료와 수입산 재료, 어려운 김장 준비 이 세 가지가 없고 청정재료와 삼돌이 마을만의 이야기, 그리고 가성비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게 마을 관계자의 설명입니다. 세 가지 즐거움은 김장축제를 통해 즐길 수 있는 손맛과 놀이, 그리고 선물입니다. 김장날 먹을거리가 빠지면 서운하죠? 김장을 담근 참가자들은 삼돌이 마을에서 마련한 돼지고기 수육과 겉절이를 맛보며 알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신발 던지기 이벤트도 진행돼 재미를 더했습니다. 성공한 참가자들에게는 영월 농특산물이 선물로 제공됐습니다. 영월읍 덕포리 영월 드론 전용 비행시험장에서 근무할 기간제 근로자를 모집합니다. 근무기간은 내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며 안내와 시설물 관리 등의 보조 업무를 담당합니다. 영월군민 누구나 지원할 수 있고 급여는 하루 8시간 기준 82,560원입니다. 지원은 11월 24일부터 28일까지 영월군청 2층 전략산업과 드론팀의 방문 또는 우편으로 하면 됩니다. 구비서류와 같은 자세한 사항은 영월군 누리집 고시공고란을 참고하거나 전화로 문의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월 곳곳에서 펼쳐지는 따뜻한 이야기들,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영월 살기 좋은 영월TV. Yeah.